이 고백처럼 주 안에서 반드시 잘 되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도의 교훈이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사도 바울은 뭐 너무 유명한 분이죠. 어, 뭐 선교를 위해서 세계 구석구석을 다니면서 목숨 걸고 전도했던 분, 뭐 수많은 비난과 고난을 받아가면서 전도했던 분, 결국에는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목이 잘려, 단두대에서 목이 잘려 죽은 순교한 분이 사, 사도 바울입니다. 그분이 예수님의 명령을 붙잡고 일 차, 이 차, 삼 차 선교여행을 하고 또 로마에까지 복음을 전하게 됐는데요. 오늘 그 중에 이 차 선교여행을 하면서 데살로니가에 들음, 들릅니다. 거기에서 복음을 전해가지고 교회를 세우게 되는데 그 과정을 좀 얘기를 하면서 교훈을 좀 받으려고 합니다. 사도 바울의 선교 그 일정을 우리 지난번에 신구약 그 성경 일독하는 그 반에서 수료식을 하면서요, 그거를 노래로 이렇게 쭉 설명을 했습니다. 지도를 보여가면서 어, 독도는 우리 땅 그 노래 음에 맞춰가지고 설명을 했는데 한번 들어보면요, 아, 저는 그 노래를 들으면서 비록, 비록 유행가 가사에 맞춘 거긴 하지만 아, 가슴이 막 뜨거워지고, 야, 사도 바울이 이렇게 열심히 전도했구나, 목숨 걸고 돌에 맞아도 감옥에 갇혀도 복음을 전했구나 하는 그것이 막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고요. 예, 졸업할 때, 수료식 할 때 못 보신 분들이 많아서 보여드리려고 하고 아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이 차 선교여행 때 중간 정도 이제 데살로니가 나오거든요. 한번 어느, 어디, 어디에서 데살로니가 나오나 한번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찾아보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보여주시죠. 예, 볼륨을 좀 크게 하시고.
아름다운 수리아 안디옥 교회, 이름 없는 이방인 교회 세우고 바울 예수 전하러 선교 다니니 구석구석 세워진 교회도 많아. 실루기에서 배 타고 살라미 바보 떠나 안디옥 이고니온 루드라 유대인 핍박 돌에 맞아 죽을 뻔 더베에서 리턴해 조직교회 세운다. 사도 바울 뚝심 갈라디아 교회 맞아도 전한다. 수리아 안디옥 다소 더베 루드라 갈라디아 굳히기 이 차 선교행 마게도냐 환상바 대신 트로이 자주장사 루디아 빌립보 교회 데살로 교회 세우니 주시또 소동 제자 두고 아대행 길라골라 동역한 고린도 교회 디모데 실라 come back home 기쁜 소식 살전후 갈라디아 대헌장 머리 깎고 에베소 자선교 마무리 끝까지 전한다. 수리아 안디옥 갈라디아 아시아 에베소 삼 년 사역 에베소 꼴통 고린도 고린도전서 모자라 눈물로 쓴 편지 목회자와 목자들 내 마음 안다. 에베소 폭동 피해 마게도냐행 디도가 전한 해피콜 여기 헌금 잘한다 고린도후서 이신칭의 로마서 체포되어 공짜로 로마 가는 사도 바울 복중서신 네 권 복대서신 세 권 갇혀도 전한다.
예. 할렐루야. <laughs> 아, 또 이렇게 열심히 에, 복음을 전해서 예, 그 당시 이제 소아시아 지역 처음 교회가 세워지고 유럽 지역에 복음이 세워지고 어, 그리고 유럽 지역에서 이제 특별히 영국에 복음이 들어가고 그리고 영국에서 미국으로 건너가고 미국에서 한국으로 넘어오고 또 한국에서 또 전 세계 복음을 전하는 이런 일들이 초대교회에 있었습니다. 어, 이런 내용 중에서 이 데살로니가라고 하는 유럽 지역이죠. 여기에 복음을 전했던 내용 통해서 몇 가지 교훈을 받으려고 합니다. 우리 십칠 장 일 절부터 삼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그들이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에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그들에게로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어, 첫 번째는 우리 내용을 쭉 살펴보면은요, 일 절에 데살로니가에 도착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어디서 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냐면 회당에서 전했습니다. 회당은 일주일에 한 번씩 안식일에 모여서 유대인들이 예배드리는 곳이거든요. 그런데 예배를 드리고 나서 성경 말씀을 누구든지 자기가 깨달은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었습니다. 그래가지고 회당에서 전도하면은 공식적으로 말을 할 수가 있으니까 전도하기가 참 편했지요. 그래서 거기에 들어가서 세 안식일, 그러니까 세 주 동안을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강론하고 뜻을 풀어줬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사도 바울이 설교했다는 얘기인데요. 설교의 모습이 뭐냐면 성경 말씀을 가지고 하나하나 뜻을 풀어줬다는 겁니다. 어, 설교의 형태는 여러 가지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적인 설교는 뭐냐? 이 성경 말씀을 하나하나 풀어주는 거예요. 어떤 경우 보면 어떤 설교자는 성, 성경을 이제 읽고 설교를 하는데 성경에 있는 내용하고는 전혀 다른 얘기를 하다가 그리고 이제 마무리하는 그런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물론 설교의 특징 중에 여러 가지 있을 수가 있긴 하겠지만, 그러나 가장 성경적인 것은 사도 바울이 했던 것처럼 성경 말씀을 하나하나 읽어주고 그 성경 말씀을 강론하고 그 뜻을 풀어주는 것, 그리고 삶 속에 적용시켜주는 것, 이것이 성경을 전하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뜻을 풀어주면서 어떤 것을 강조하면서 얘기를 했냐면, 그리스도가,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해서 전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뭐냐? 성경이 전하는 내용 가운데 있다는 말이고 사도 바울이 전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내용은 뭐냐면 예수가 곧 그리스도다 하는 말입니다. 따라서 합시다. 예수가 곧 그리스도다. 여러분, 이것이 복음의 핵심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무엇을 믿습니까? 예수가 그리스도인 것을 믿는 거죠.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은 구약 성경의 메시아라고 하는 말이고, 메시아라고 하는 말은 구원자, 구세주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것을 사도 바울은 전 세계 다니면서 목숨 걸고 전한 거예요. 원래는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던 사람이었는데 그 사람이 예수님을, 오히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변화가 돼가지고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됐습니다. 그 핵심 내용이 뭐냐? 예수는 그리스도다. 따라합시다. 예수는 그리스도다.
여러분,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그리스도다, 구세주라 이렇게 말을 하는 사람이 있지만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이름을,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다. 여러분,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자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데살로니가에서 복음이 전해질 때 그 복음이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복음이 전파가 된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교회가 무엇보다도 예수 중심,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확신하고 증거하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 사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사 절 시작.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르나. 이렇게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전하니까 어떤 사람들이 그 말을 듣고 바울과 실라를 따랐습니다. 어떤 사람들이냐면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 적지 않은 귀부인. 어, 이걸 보면은요, 헬라인들은 그래도 꽤 지식층이거든요. 지식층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고 귀부인들, 뭐 가난한 사람들 이뿐만 아니라 예수 믿는 사람들, 복음은 대부분이에요. 역사를 보면은 가난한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 힘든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파가 됐습니다. 그러나 그런 사람들에게만 복음이 들어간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귀부인들도 고관들도 예수를 믿을 수 있다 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복음을 따르는 사람들, 또 복음을 전하는 사도 바울과 실라를 따르는 사람들이 생겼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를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따라 나가는 것, 따라 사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하고 복된 삶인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십 절 사십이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는 두 사람 중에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라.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시니라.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세례 요한이 예수님이 다니시는 모습을 보고 뭐라고 얘기했냐면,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것을 이, 이 세례 요한의 제자인 이 안드레가 듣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리고 그 안드레가 자기의 형인 베드로에게 전해서 베드로와 함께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과 동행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을 때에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마음속에 새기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다짐하고 결심하고 또 그 말씀대로 행할 수 있는 것, 참된 복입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우리 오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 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그러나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하게 하여 야손의 집에 침입하여 그들을 백성에게 끌어내려고 찾았으나.
그렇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될 때 그것을 반대하고 반박하고 비방하고 선동하고 박해하는 사람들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뭐냐면, 이유가 뭐냐면 시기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기하는 것은 참 무섭습니다. 잠언서 십사 장 삼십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잠언서 십사 장 삼십 절 말씀 시작. 평온한 마음은 육신의 생명이나 시기는 뼈를 썩게 하느니라. 마태복음 이십칠 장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모였을 때에 빌라도가 물어 이르되 너희는 내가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바라바냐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냐 하니 이는 그가 그들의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로라. 시기는 그냥 사람이 미운 거예요. 그 사람이 잘 되는 게 싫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그런 마음으로 머물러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 상대방을 해치는 데까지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결국에는 예수 그리스도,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거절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칠 절 말씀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어, 야손과 이 사도 바울 일행이 머물렀던 그 야손, 야손과 그리고 어, 그 사람들에 대해서 말하기를 다른 임금 곧 예수라 하는 이가 있다, 이렇게 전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로마 황제를 전하는 것이 아니라, 로마 황제를 왕으로 섬기는 것이 아니라 예수라고 하는 다른 왕을 가르친다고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부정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시기하는 마음은 결국에는 진리를 거부하게 만들지요. 이러한 시기의 원인은 다른 사람이 높아질 때 시기의 마음이 생깁니다. 전도서 사 장 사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또 본즉 사람이 모든 수고와 모든 재주로 말미암아 이웃에게 시기를 받으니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다른 사람이 재주가 많고 능력이 많아요. 그러면 야, 참 훌륭하다 이렇게 칭찬해주고 그를 높여주면 좋은데, 그렇지 않고 시기한다는 겁니다. 우리나라 속담에 사촌이 땅을 사면 뭐가 아프다고요? 배가 아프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성경적으로 우리는 믿는 사람들이 잘 되면 오히려 더 그들을 칭찬하고 기뻐하고 함께 그들과 기쁨을 나누는 그런 복된 관계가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러한 시기는 육체의 속성이고 죄악의 속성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이런 시기심의 마음, 불평, 원망, 낙심, 분열, 이런 마음들이 자꾸 일어나는 것은 우리 속에 있는 육체, 육신의 속성이고 죄악의 속성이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 안에서 어, 특별히 오늘 추수감사, 맥추감사 주일에 자꾸 내 속에 이런 원망이나 어, 시기심이나 이런 것들이 생길 때 아, 내 육신의 어, 모습임을 생각을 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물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이 시기심의 뒤에는 사탄 마귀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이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여러분, 모든 악한 생각들은 내 육신에서 나오기도 하지만 또 하나는 악한 영 사탄 마귀가 내 속에서 그런 생각들을 넣어주는 겁니다. 심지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내주는데도 사탄 마귀가 이미 가룟 유다의 마음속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다는 거죠. 따라서 우리는 생각을 생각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피조물 중에 자기의 생각을 생각할 수 있는 존재는 사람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많은 생각들이 하루에도 오만 가지 생각이 떠오르지요. 그런데 그 생각을 다 그냥 무조건 무방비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과연 이 생각이 하나님의 말씀에 비춰봐서 옳은가 틀린가 하는 것을 분별해야 되는 것이고요. 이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마땅히 해야 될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능력을 주셔서 우리의 생각을 판단할 수 있는 힘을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시기의 마음이 들 때 우리는 오히려 하나님의 뜻 앞에 겸손해야 합니다. 잠언서 십일 장 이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교만이 오면 욕도 오거니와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느니라. 여러분, 겸손한 자에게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잠언서 십오 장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지혜의 훈계라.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여러분, 존귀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복된 존귀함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존귀함입니다. 영생을 얻은 존귀함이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 존귀함이 가장 큰 존귀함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겸손하게 주님을 섬김으로 말미암아 존귀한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데살로니가 사도행전 십칠 장의 말씀을 통해서 데살로니가 교회가 세워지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말씀을 살펴보면서 그러면 과연 교회는 무엇인가 하는 것을 발견해 볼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 교회는 이 세 가지의 말씀을 풀어서 설명을 하면 교회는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깨달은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교회는 서로 존중하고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교회는 서로 시기하지 않고 서로 격려하며 위로하며 서로 감사하는 공동체가 교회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데살로니가 교회가 예수를 몰랐어요. 그런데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복음을 전했더니 그걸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믿고 따랐고 사도, 사도 바울과 실라를 신뢰함으로 그들과 함께했습니다. 그리고 시기했던 사람들은 비록 사울과 바, 바울과 실라를 괴롭히긴 했지만 결국 떠나가고 교회가 형성이 됐던 것이죠. 그러므로 교회는 뭐냐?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입니다. 교회는 뭐냐? 서로 존중하며 서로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교회는 뭐냐? 서로 시기하지 않고 감사하고 위로하고 격려하는 모임입니다. 다시 말해서 교회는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한 한 팀이 되고 한 가족이 되는 공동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정기 사무총회를 하면서 일꾼들을 세우고 그리고 교회가 새롭게 전진하는 중요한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서 한 팀이 되어서 교회를 잘 섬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이번에 어, 티비를 보면서 감동을 받았어요. 아이, 목사님이 설, 성경 말씀 읽고 기도하면서 감동을 받아야지 무슨 티비를 보면서 감동을 얻나. 어, 저는 가끔 티비 보면서 감동을 얻을 때가 종종 있습니다. 예, 특별히 이제, 이제 걸그룹이나 보이, 예, 남자아이들 이제 노래하고 춤추는 그룹들을 보면서 참 가슴이 뜨거워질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야, 참 쟤들이 저거를 하기 위해서 얼마나 저렇게 열심히 노력을 했을까. 아, 그러면서 제가 이제 감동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어, 러시아 우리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을 보면서 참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 감동의 내용은 세계 랭킹 일 위인 독일전에서 이 대 영으로 승리했기 때문이 아니고 그것보다도 제 마음을 감동시킨 게 있습니다. 멕시코전과 멕시코전에서 일 대 이로 지고 스웨덴전에서 영 대 일로 졌습니다. 그런데 그 지는 과정이 별로 안 좋았잖아요. 한 번은 페널티 박스 안에서 거친 태클을 하다가 그것 때문에 페널티킥을 먹어서 한 골을 먹고, 또 하나는 핸드볼 반칙을 해가지고요, 그거에 걸려가지고 한 골을 먹었습니다. 그것만 아니었으면 산술적으로는 둘 다 무승부거든요. 그러면은 우리 십육 강에 올라갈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제가요, 그 게임을 보면서 어떤 것을 봤냐면, 첫 게임, 두 번째 게임, 멕시코전과 스웨덴전에서 게임을 하고 나오는데 전부 다 기가 죽었죠. 그리고 전부 아주 마음이 아파가지고 나오는데, 그때 그 핸드볼 반칙을 하고 거친 태클을 했던 그 선수들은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습니까? 그런데 그 사람들을 외면하지 않고 비난하지 않고요. 여러분, 그 일 터진 다음에 얼마나 많은 여론의 비난이 있었, 있었습니까? 어, 뭐 인터넷을 통해서 엄청난 비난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선수들은 전부 다 그 선수들에게, 잘못한 선수들에게 찾아가 가지고요, 위로하고 격려하고 안아주고 쓰다듬어주고 함께 울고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그것을 보고 감동이 되더라고요. 감동이 되면서 동시에 이게 교회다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뭡니까? 세상에서는 비난하고 욕하고 서로 어, 용서하지 못하고 그러지만 오히려 없는 죄도 막 뒤집어 씌워가지고 이기려고 하고 그렇지만, 그러나 교회는 그런 곳이 아니지 않습니까? 서로 이해하고 사랑하고 위로하고 격려하는 것이 교회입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교회가 데살로니가 교회고, 그리고 저와 여러분의 우리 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제 제가 요양병원에 심방을 했습니다. 어떤 권사님이 병원에 계신데요. 그 아들 집사님하고 또 이제 며느리 되시는 권사님하고 같이 심방을 했어요. 어, 요양병원에 들어갔는데 몸이 안 좋으셔가지고 한 이십 일 동안 일반 요양실에 있는 게 아니고 이제 간호사가 상시 대기하는 그 이제 요양병동으로 옮겼더라고요. 갔더니 얼굴이 많이 빠졌어요. 그분이 상당히 이게 좀 활력적인 분이신데 근데 기가 많이 죽으셨더라고요. 몸이 아프니까. 그래서 마침 이제 심방하고 있는데 밥이 와, 와가지고 이제 며느님이 이제 이렇게 밥도 권사님이 떠주고 또 손톱도 깎아주고, 손톱이 많이 길었더라고요. 손톱도 깎아주고 이제 그렇게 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많은 얘기를 하게 됐는데요. 그 권사님이 얘기를 하면서도 계속 제 눈치를 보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뭐냐면, 어, 이제 몸이 안 좋으니까 잠시 동안 좀 이렇게 실수를 하나 봐요. 그래서 기저귀를 이제 껴, 껴야 되는데 그 기저귀를 끼는 것 때문에 이제 간호사들이나 요양사들하고 실랑이를 한 거예요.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막 엉덩이가 뭐 다 물르고 뭐 이제 그런 얘기를 하시는데, 아, 제가 옆에 있으니까 그 얘기는 해야 되겠고, 그런데 자꾸 제 눈치가 보여가지고 저를 쳐다보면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짧게 스치고 지나갔는데요. 제 마음에 탁 새겨졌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거 차면 죽는 거야. 이거 차면 죽어. 짧게 하고 지나간 거예요. 기저귀 차면 죽는다는 거예요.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냥 흘려 지나가고 그냥 말았습니다. 그런데 제 마음에 남더라고요. 그래서 식사를 하고 있는 중간에 제가 밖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의자에 앉아가지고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그렇구나. 우리가 어렸을 때 기저귀를 차고 살다가 그리고 나중에는 기저귀 풀고 막 여기저기 다니면서 사는데 결국 기저귀를 차고 마감하는 것이 인생이구나. 그러니까 인생이라는 것이 이런 거구나 하는 생각이 마음속에 들더라고요. 솔로몬이 전도서 일 장 이 절에서 말했던 것처럼 헛되고 헛되니 헛되고 헛되고 모든 것이 헛되도다. 그러면서 여러분, 솔로몬이 어떤 사람입니까? 지혜의 왕 아닙니까? 온갖 부귀와 명예를 누렸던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그의 인생, 노년의 인생을 정의하기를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이 땅에서는 소망이 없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진짜로 복된 삶이다. 이렇게 말하지 않았습니까?
저는 심방을 마치고 오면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도대체 교회가 뭔가? 우리 교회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될 것인가? 그것은 이 어, 데살로니가 교회가 세워졌던 것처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되고, 그리고 잠시 머물다가 주님이 부르시면 언제든지 갈 수밖에 없는 삶을 살고 있는데, 이 땅에 사는 동안 믿는 사람들이 서로 하나가 되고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고 시기하지 않고 원망하지 않고 서로 불평하지 않고 서로에게 큰 위로가 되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 중요한 그러한 날이 될 거라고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교회뿐이겠습니까? 여러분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셔서 정말 복된 그런 모습을 소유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주님이 하시는 음성을 듣게 하시고 이 음성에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의지와 지혜와 능력과 건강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